그 양분을 주는 거하고 먹는 거하고 좀 다르거든요. 여러분들하고 좀 꼭 해보고 싶은 얘기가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료를 주잖아요. 주는 건 아무나 줄 수 있어. 근데 비료를 먹는지 안 먹는지 어떻게 체크할 수 있어요? 참외가 가장 잘 크는 pH는요, 6.0에서 6.5 왔다 갔다 합니다. 6.0에서 6.5 왔다 갔다 해요. 그런데 pH가 여러분 땅의 pH가 6.0에서 6.5 왔다 갔다 하나요? 아니면은 성주의 토양은 pH가 높은 편인가요? 낮은 편인가요? 하우스. 높죠. 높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자, pH가 높으면 어떤 양분의 결핍을 유발해요. 물참외가 생기는 게 물론 이제 단순하진 않습니다. 물참외가 생기는 게 뭐 겨울철에 광합성 부족일 수도 있고 과를 너무 많이 달았을 수도 있고 양분의 결핍일 수도 있는데, 아까 전에 봤을 때 이 pH가 높은 것, 그러니까 토양의 pH가 높은 것 때문에 지속적인 붕소의 결핍이 유발되면, 그러니까 과의 품질하고 영향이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뭐 어디나 통용되는 얘기니까요. 과 품질이 좋지 않아졌다, 계속해서 나빠지고 있다는 건 아마 토양의 pH 그리고 양분의 결핍하고도 좀 연관을 지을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아까 붕소 결핍, 그러니까 붕소를 주는데도 불구하고 토양에서 계속 붕소 결핍이 일어나는 건 pH가 높아서 그렇거든요. 그 우리가 단순히 토양의 뿌리가 왜 좋지 않냐, 토양이 오래돼서 그렇다, 이렇게가 아니라 pH가 높기 때문에 양분의 결핍, 미량요소의 결핍이 유발될 수 있고, 특히나 붕소의 결핍이 유발되면 뿌리가 절반으로 꺾일 수 있다. 실제로 pH의 문제다. 그러니까 pH가 6에서 6.5부터 높으면 철결핍, 마그네슘 결핍, 붕소 결핍, 뭐 아연 결핍, 몰리브덴 결핍 이런 것들이 유발되고요. 6보다 낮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질소 결핍, 인산 결핍, 가리 결핍, 칼슘 결핍, 마그네슘 결핍이 생깁니다. 성주의 하우스 밭의 문제는 pH가 높은데 문제가 있죠. pH가 대부분 다 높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제가 프렉션 피트를 다 사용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프렉션 피트의 특징 중에 하나가 pH가 6.0에 맞춰 있습니다. 6.0. 그리고 올라도 6.5, 내려도 5.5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저희가 왜냐면 그 특수한 돌로마이트라는 그 pH 조절제를 넣어놨거든요. 이 돌로마이트가 들어가면 pH가 급격하게 오르거나 pH가 급격하게 내려가고 이런 거 없어요. 거의 6.0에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프렉션 피트 위에서 참외 재배한다면 그 붕소의 결핍이 유발되거나 미량 요소의 결핍이 유발되거나 이런 현상은 보시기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